먼저 뉴트리올 헤어 휘트니스 트리트먼트를 두피에 적당량 바릅니다. 헤어라인에서 정수리까지 이, 삼 회에 나누어 실시합니다. 귀 위에서 정수리, 정수리에서 목덜미로 발라나갑니다. 다음으로 트리트먼트를 흡수시킵니다. 헤어라인에서 정수리까지 손가락 끝마디를 사용해 누르듯이 흡수시킵니다. 귀 위에서 정수리, 목덜미에서 정수리로 흡수시킵니다. 이어서 갈바닉 스파 시스템 투 에이지락 에디션의 scalp conductor를 사용해 트리트먼트 합니다. Conductor를 두피에 대고 알림음이 확인되면 헤어라인에서부터 뒤로 넘기듯이 천천히 움직입니다. 이것을 전체적으로 실시합니다. 후두부는 목덜미에서 정수리 쪽으로 천천히 트리트먼트 합니다.